빛의 일꾼들의 슬픈 운명 팔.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어요. 빛의 일꾼들의 마지막 생애의 삶은 자신의 우주적 카르마와 이백오십만 년 동안 지구 행성에서의 윤회 과정에서 생긴 공적인 카르마와 개인의 자유의지를 남용해서 생긴 개인의 카르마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빛의 매트릭스와 중간계 매트릭스와 어둠의 매트릭스로 구분하여 삶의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빛의 일꾼들은 십사만 사천 가지의 퍼즐 중 자신의 퍼즐을 맞추기 위한 빛의 일꾼으로서의 역할과 임무를 다 마치기 전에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도록 삶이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카르마를 모두 해소하기 전에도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도록 가혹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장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가혹한 운명의 어둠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온 빛의 일꾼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우주적 카르마와 개인의 카르마를 모두 해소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피눈물 나는 고행의 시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중간계와 어둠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고차원의 존재들입니다. 역장 밖에서 인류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며 인류들의 의식을 깨워야 하는 역할과 임무가 있습니다. 그 일을 마칠 때까지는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이 역장 밖에서 봉사자의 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카르마들이 모두 해소되어야 역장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육신의 옷을 벗고 삶을 마감하는 빛의 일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역장에 출입할 수 없는 빛의 일꾼들은 자신의 타임라인에 따라 자신의 카르마들이 해소되는 정도에 따라 빛과 어둠의 통합의 과정에 따라 역장 출입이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멜기세덱 그룹들이나 데이날 그룹들이 이 그룹에 속합니다. 어둠의 역할만을 맡고 있는 십팔 차원 십오 단계, 오메가의 명령을 받고 있는 어둠의 진영의 인자들은 대부분 빛과 어둠의 통합 과정 이후에는 육신의 옷을 벗고 지구 행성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최상층부는 임무를 모두 마치고 우주선을 통해 지구를 떠나게 될 것입니다. 어둠의 진영들에서 어둠의 특수 역할을 맡은 일부 인자들 중 빛으로 전향하는 소수의 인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십팔 차원 십오 단계의 명령을 받고 있으며 어둠의 특수한 역할을 맡고 있는 인자들과 어둠의 정부의 핵심 인자들은 빛의 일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중간계 매트릭스나 어둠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어둠의 진영을 돕고 있는 빛의 일꾼들에 의해 내부 반란에 의해 철저하게 붕괴될 예정입니다. 어둠의 진영은 십팔 차원 십오 단계 명령을 받아 활동하거나 십일 차원 십오 단계의 명령을 받아 활동하는 어둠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에게 주어진 어둠의 권세를 이용하여 지구 행성의 어둠, 물질의 매트릭스를 강화하고 유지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빛과 어둠의 통합이 의미하는 바는 십팔 차원 십오 단계의 어둠의 수뇌부들은 자신의 임무와 역할이 끝났음을 의미하며 지구 행성에 이백오십만 년 동안 행사했던 모든 권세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육신의 옷을 벗고 떠날 것입니다. 십일 차원 십오 단계의 어둠의 명령을 받아 수행하던 어둠의 역할자들은 중간계나 어둠의 매트릭스가 하늘에 의해 지워지면서 빛의 일꾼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역장 출입이 되지 않은 빛의 일꾼들은 하늘의 특별 관리 대상이며 참혹한 역장 밖의 생활을 견디어낼 수 있는 몸으로 하늘에 관리되며 통제 속에 있기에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는 슬프고 슬픈 운명입니다. 카르마는 이렇게 무서운 것이며 맺은 자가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안전지대 역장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재난 앞에 모든 것을 잃고 망연자실하고 있는 인류들을 돕고 그들의 의식을 깨워 역장 안으로 들여보내야 하는 슬픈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못 가네, 너라도 가봐. 나는 못 가지만 당신이라도 가셔야 합니다. 중간계나 어둠의 매트릭스를 가진 빛의 일꾼들의 슬픈 운명입니다.
빛과 어둠의 통합이 있기 전 이들의 슬픈 운명은 지속될 것입니다. 빛의 매트릭스를 가지고 온 빛의 일꾼들은 역장 안에서 자신의 임무와 역할들이 빛의 생명나무를 중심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빛의 일꾼들의 건승을 빕니다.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 우데카.